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치차차 말버릇 중국어 강의의 샤샤입니다.
만두쌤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 강의에서 배우게 될 패턴 표현은요, A 什么 B라는 패턴 표현인데요. A 什么 B는요, 무슨 뭐뭐뭐야 라는 의미를 가진 패턴 표현입니다. 여기에서 A와 B는요, 사실 한 단어인데 지금 A와 B로 분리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예를 들어서 장난을 치다, 농담을 하다 라는 동사가 뭐죠?
开玩笑。
对，开玩笑라는 동사를 보시면요. 여기서 开는요, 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리고 뒤에 玩笑는 장난, 농담이라는 목적어인데요. 이렇게 동사 플러스 목적어로 이루어진 단어들을 저희는 이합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합사의 가장 큰 특징은요, 开玩笑처럼 开와 玩笑가 붙어 있기도 하고요. 开什么玩笑처럼 开와 玩笑 중간에 다른 성분이 추가돼서 떨어지기도 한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시간에 배우는 A 什么 B 패턴에 사용되는 단어들이 전부 다 이합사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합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강의 노트를 확인해 주세요. 그럼 이어서 저희가 A 什么 B 패턴이 들어간 상황극 영상을 보도록 할 텐데요. 언제 어떤 상황에서 이 패턴이 사용되었는지 주의 깊게 들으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听说你买新车了，
哦，消息挺灵通啊，这么快就听说了？
那个能不能把车借我开两天？
开什么玩笑，我屁股还没坐热呢，凭什么借你啊？
我这不是刚谈女朋友吗？我想开车带她转两圈，帮帮忙。
少来，不帮，就你那技术，我不放心。
开什么玩笑？我的技术你还不放心？
啊
我不就是出过几次小事故吗？
啊！
人不是没事吗？
你人有没有事儿我不关心，我是担心我的车。
瞧你那样，小气！我还不愿意跟你借呢，你给我开我都不开。
很好，支持你。 네, 여러분 영상에서 A 什么 B 패턴 잘 들리셨나요? 저희가 중간쯤에 开什么玩笑라는 문장이 두 번 나왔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까 설명했는데 开는 하다라는 동사였고 玩笑는 장난, 농담이라는 목적어였죠. 그래서 이 둘이 만나서 농담을 하다, 장난을 치다라는 의미가 됐는데요. 开什么玩笑라고 하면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무슨 玩笑, 농담, 장난을 하는 거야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만두쌤이 읽어주면 저희는 소리내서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만두쌤 来读一下。
好，开什么玩笑？
开什么玩笑？再来一次。
开什么玩笑？
开什么玩笑?
嗯，
네, 그럼 자연스럽게 한번 읽어볼까요? 自然一点。
好，开什么玩笑？
开什么玩笑?再来一次。
开什么玩笑？
开什么玩笑? 무슨 소리 하는 거야?
嗯，
장난하니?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어서 A 什么 B 패턴을 활용한 자주 쓰는 예문 3개 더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第一个是什么呢？
着什么急呀？
着什么急呀? 여기 보시면 着急, 초조해하다, 조급해하다라는 동사인데요. 着急 써가지고 着什么急呀 라고 하면은 뭐가 그렇게 급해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럼 만두쌤, 读一下。
嗯，着什么急呀？
着什么急呀?再来一次。
着什么急呀？
着什么急呀? 자, 그럼 이 표현은 언제 어떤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嗯，比如我和朋友买了2张电影票。
예를 들어서 저랑 친구가 영화표 2장을 샀습니다.
嗯，2个小时以后开演。
네, 2시간 후에 상영을 하는데요.
但是朋友一直催我早点过去。
근데 친구가 계속 빨리 가자고 재촉을 하고 있습니다.
嗯，这个时候我可以说着什么急呀？还早着呢。
이런 상황에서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아니, 뭐가 그렇게 급해. 지금 너무 이르잖아. 아직 시간 많잖아.
嗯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嗯
자, 着什么急呀?
嗯，
뭐가 그렇게 급해? 라는 표현이었는데요. 자연스러운 속도로 한번 말해볼까요?
好，着什么急呀？
着什么急呀?
嗯，着什么急呀？
다시 한번 해볼까요? 着什么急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뭐가 그렇게 급해? 라는 핵심 문장이었고요. 아, 플러스 문장이었고요. 자, 이어서 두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문장 第二个是什么呢？
嗯，生什么气呀？
生什么气呀? 여기 보시면 生气, 지금 生气라는 단어가 분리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生 내다, 气, 그 다음에 화를 내다, 生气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生什么气呀라고 하면 왜 화를 내고 그래 라는 뜻인데요.
嗯
무슨 화를 내냐 라는 의미입니다.
嗯
이거 저희 천천히 읽어볼게요.
嗯，生什么气呀？
生什么气呀? 다시 한번 해볼까요?
嗯，好，生什么气呀？
生什么气呀? 자, 그럼 이 문장은 어떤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嗯，比如我和女朋友开玩笑，
예를 들어서 만두쌤이 여자친구에게 장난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嗯嗯，但是女朋友不高兴了。
농담을 하는. 근데 여자친구 기분이 안 좋아진 거예요.
嗯，这个时候我可以说，生什么气呀？跟你开玩笑呢。
이런 상황에서 만두쌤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왜 화를 내고 그래? 나 그냥 장난 좀 친 거야.
嗯
농담 좀 한 거야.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嗯
生什么气呀? 왜 화를 내고 그래? 자연스러운 속도로 저희 한번 말해볼까요?
嗯，生什么气呀？
生什么气呀? 다시 한번 해볼까요?
生什么气呀？
生什么气呀? 네, 이렇게 두 번째 문장 生什么气呀? 무슨 왜 화를 내고 그래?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문장, 第三个是什么呢？
睡什么觉啊？
睡什么觉啊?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睡觉라는 잠을 자다 라는 단어가 분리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잠을 자다, 무슨 잠을 자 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자, 천천히 한번 말해볼까요?
嗯，睡什么觉啊？
睡什么觉啊? 다시 한번 해볼까요?
睡什么觉啊？
睡什么觉啊? 자, 이거는 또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嗯，比如周末我想在家睡觉，
예를 들어서 주말에 제가 집에서 잠을 자고 싶은데
但是朋友突然给我打电话，
근데 친구가 갑자기 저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跟我说今天天气这么好，睡什么觉啊？出来玩儿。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친구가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무슨 잠을 잔다는 거야. 나와서 놀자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嗯
자, 睡什么觉啊? 무슨 잠이야 라는 표현이었고요. 저희 자연스러운 속도로 한번 말해볼게요.
嗯，睡什么觉啊？
睡什么觉啊? 소리내서 따라해주세요.
嗯，睡什么觉啊？
来. 睡什么觉啊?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무슨 잠이야? 라는 표현이었고요.
嗯，
저희 이렇게 A 什么 B 패턴을 활용한 자주 쓰는 예문 세 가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 문장부터 저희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장 뭐였죠?
着什么急呀？
着什么急呀? 무슨 의미였죠? 왜 그렇게 급해? 라는 의미였죠.
嗯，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뭐였죠?
生什么气呀？
生什么气呀? 왜 화를 내고 그래? 라는 의미였습니다. 마지막 문장 뭐였죠?
睡什么觉啊？
睡什么觉啊? 무슨 잠이야? 라는 의미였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예문 함께 살펴봤고요. 저희 오늘의 핵심 문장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 핵심 문장 뭐였죠?
开什么玩笑？
开什么玩笑라는 문장 저희가 상황극 영상 다시 한번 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听说你买新车了，
哦，消息挺灵通啊，这么快就听说了？
那个能不能把车借我开两天？
开什么玩笑，我屁股还没坐热呢，凭什么借你啊？
我这不是刚谈女朋友吗？我想开车带她转两圈，帮帮忙。
少来，不帮，就你那技术，我不放心。
开什么玩笑？我的技术你还不放心？
啊
我不就是出过几次小事故吗？
啊！
人不是没事儿吗？
你人有没有事儿我不关心，我是担心我的车。
瞧你那样，小气！我还不愿意跟你借呢，你给我开我都不开。
很好，支持你。 네, 여러분 이번에는 开什么玩笑 문장 잘 들리셨죠? 이렇게 A 什么 B 패턴 꼭 기억을 하셨다가 본인의 상황에 맞게 활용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再见!
拜拜。